우기우가 안녕 인간님들. 자가용 제트기로 지구를 박살내는 유튜버 Gori다. 지금 내 전용기는 인도 델리의 인디라 간디 국제공항 브이아이디피 활주로에 꽂히기 직전이다.
Gori Air one two three, Runway two nine left, Cleared to land. Wind two eight zero at eight knots.
플랩이고 기어고 다 내려간다. 가자.
Holding point Charlie five. Hold short of Runway two nine left.
젠장! 또 대기하라고? 안개 때문에 내 엉덩이 쥐나겠다. 지옥 같은 비행 끝에 내가 찾아온 곳은 오성급 타지 호텔이다.
나마스테 Gori님. 웰컴 드링크와 물수건입니다. 동족이 서빙합니다.
델리의 교통난이 심하다고? 하, 비웃지 마라 인간들. 난 릭샤를 타고 나왔다. 첫 번째 목적지는 십일 세기 유적, 꾸뜸 미나르로 간다. 으음, 그런데 여기 원숭이들이 바글바글하네? 꾸뜸 미나르 한번 올라가 볼까? 아저씨, 내려오세요. 고릴라는 안 돼요. 안 됩니다. 다음은 십칠 세기 무굴 왕궁 랄킬라로 왔다. 경비원 아저씨, 따라해보세요. 이 손동작, 이 발 스텝. 다음으로 릭샤를 타고 식민지 명소 코너 플레이스로 향한다. 이곳은 뜨거운 내 심장처럼 언제나 열기로 가득 차 있지. 음? 근데 오늘이 마침 색채의 축제 홀리라고. 아이쿠. 이건 계획에 없던 거다. 어서 도망쳐야 해. 크아. 교통체증. 오늘은 결국 중국산 색소 범벅이 됐다. 땀과 색소 범벅. 호텔 수영장에 뛰어들어 깨끗하게 정화한다. 향신료가 가미된 인도식 짜이 한 잔. 캬, 내 최애 음료라고. 후루룩 쩝쩝. 한바탕 델리를 즐기고 갈릭난과 치킨 탄두리를 먹으러 왔다. 사람들과 달리 탄두리 치킨은 주먹으로 탕쳐서 뼈를 분리한다. 밤이 깊어 인도판 첨성대 잔타만타에 왔다. 여러분 잘 아시죠? 이천이십오 년 경주에서 에이펙 하는 것. 여러분 잘 보이시나요? 저기 밝게 빛나는 고리별 저기 조기. 다음날 일 차 대전을 기리는 개선문 인디아 게이트에 왔다. 경비원님들 마지막으로 저랑 볼리우드식 춤판 한번 벌리죠. 둠칫 두둠칫 둠칫 두둠칫. 자, 이제 델리 관광은 끝났다. 얼른 내 고향 대한민국으로 돌아가야지. 어떻게 하더라? 아, 비행 컴퓨터에 알케이에스에스 김포공항 입력. 간다. 지금까지 고리의 인도 여행 후기였다. 우기우가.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라. 권유가 아닌 명령이다. 만약 안 누르면 다음 여행에 내 집으로 찾아갈 수 있다. 우기우가.